인류의 역사 속에서 수많은 예언가와 학자들은 세상의 종말에 대해 이야기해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나누려는 이야기는 단순한 파멸의 공포가 아닙니다. 그것은 낡은 지구가 불로 정화되고 완전히 새로운 하늘과 땅이 열리는 새 하늘과 새 땅에 관한 장엄한 여정입니다. 마치 한반도의 거친 겨울이 지나고 나면 반드시 눈부신 봄이 찾아오듯 성경은 인류 역사의 끝에 올 찬란한 회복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 메시지를 전하기에 앞서 하나님의 은총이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나눔이 이 복음의 빛을 더 널리 퍼뜨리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왜 지금 이 시대를 준비해야 하는지 그 깊은 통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세 장을 보면 마지막 날에 진리를 조롱하는 자들이 나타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육체적인 욕망을 따르며 예수가 다시 온다는 약속은 어디 있느냐? 세상은 창조 때부터 그대로다라며 비웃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의도적으로 잊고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시간법입니다. 주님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습니다. 시편 아흔 편에서 모세가 고백했듯이 하나님의 눈에 비친 인간의 긴 역사는 지나간 어제와 같을 뿐입니다. 한국인들에게 정, 정, 이 시간과 관계를 초월하는 깊은 마음이듯 하나님의 기다림 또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깊은 사랑의 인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유대인들의 오랜 가르침 중에는 인류의 역사를 칠천 년으로 보는 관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칠 일째에 안식하셨듯이 인류에게도 육천 년의 역사와 천 년의 평화로운 안식, 천년왕국이 주어진다는 계산입니다. 아담의 창조로부터 약 이천 년의 혼돈의 시대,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 이천 년의 율법의 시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부터 시작된 이천 년의 은혜의 시대가 그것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성경적 계보를 역추산했을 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은혜의 시대가 저물고 메시아가 통치하는 천년왕국의 시작점이 이천칠십오 년경이 될 수도 있다는 놀라운 가설입니다. 물론 날짜와 시는 오직 하나님만이 아시지만 우리는 분명 그 계절의 끝자락에 서 있습니다.
칠십 년 로마의 타이투스 장군에 의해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고 제사가 끊겼던 역사는 율법의 시대가 끝나고 은혜의 시대가 완전히 정착되었음을 상징했습니다. 이제 그로부터 이천 년이 흐른 지금 이스라엘이 다시 나라를 세우고 전 세계에 흩어졌던 유대인들이 고토로 돌아오는 모습은 성경의 예언이 현실이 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마치 한국이 고난의 시기를 지나 한강의 기적을 일구었듯 영적으로도 거대한 변화의 물결이 몰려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우리는 지금 그 전환점의 한복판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곧 오신다는 소식은 우리를 나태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욱 분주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내가 올 때까지 장사하라, occupy until I come, 는 말씀처럼 우리는 주님이 내일 오실 것처럼 살되 동시에 내 증손주를 위한 계획을 세우는 이백 년 뒤를 내다보는 성실함을 가져야 합니다. 한국인 특유의 성실함과 빨리빨리 정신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쓰인다면 얼마나 놀라운 열매를 맺겠습니까? 지금은 영적인 hustle time, hustle time입니다. 경기 종료 이 분을 남겨두고 십사 점 차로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 사력을 다해 뛰는 선수처럼 우리는 잃어버린 영혼들을 위해 더 뜨겁게 기도하고 움직여야 합니다. 천년왕국이 시작되면 우리는 어떤 모습일까요? 성경은 우리가 예수님과 같은 영광스러운 몸을 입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 몸은 벽을 통과하고 차원을 넘나들며 주님과 함께 생선을 구워 먹을 수 있는 실제적이면서도 초자연적인 몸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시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온전한 자유를 누리는 삶을 말입니다. 사자와 어린 양이 함께 눕고 어린이가 독사굴에 손을 넣어도 해를 입지 않는 진정한 평화의 시대가 예루살렘에서 시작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고대하는 소망의 실체입니다. 그러나 이 영광에 앞서 나타나는 매우 슬프고도 엄중한 징조가 있습니다. 바로 배교, apostasy, 즉 신앙을 떠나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현상입니다. 최근 통계에 따르면 스스로 그리스도인이라 부르던 수천만 명의 사람들이 신앙의 현장을 떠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만 해도 매년 수천 개의 교회가 문을 닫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숫자의 감소가 아니라 성경이 예고한 마지막 때의 대배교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한국 사회에서도 기독교에 대한 조롱과 냉소가 깊어지는 현실을 보며 우리는 이 예언이 얼마나 정확하게 성취되고 있는지 직시해야 합니다.
과거 네로 황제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들은 맹수들에게 찢기고 십자가에 못 박히며 인간 횃불이 되는 참혹한 핍박 속에서도 함께 모이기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목숨을 걸고 드렸던 그들의 예배에 비하면 오늘날 우리의 신앙은 얼마나 안일합니까? 히브리서 기자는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모이기에 힘쓰라고 권면했습니다. 함께 모여 기도하고 서로를 격려할 때 임하는 하나님의 특별한 임재를 우리는 결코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혼자 있는 등불보다 함께 모인 횃불이 어둠을 더 강력하게 물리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는 어리석은 다섯 처녀와 같은 신앙인들이 많아질 것입니다. 그들도 등불은 들고 있지만 정작 불을 밝힐 기름이 없습니다. 기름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과 순종의 삶에서 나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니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는 가르침은 마귀의 가장 달콤한 유혹입니다. 거룩함에 대한 열망을 잃어버리고 세상의 물결에 몸을 맡긴 채 표류하는 신앙은 기름 없는 등불과 같습니다. 우리는 지금 내 영혼의 잔에 순종과 경외라는 기름이 채워져 있는지 매일 점검해야 합니다. 일 세기 교회의 지도자였던 이사야, 선지자 이사야가 아닌 초대교회 지도자는 이런 예언을 남겼습니다. 메시아의 오심이 가까울 때 제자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버리고 사랑과 순결을 잃을 것이며 직분은 탐내되 지혜는 없는 자들이 늘어날 것이다. 오늘날 화려한 영상과 자극적인 말로 사람들의 귀를 즐겁게 하지만 정작 십자가와 거룩함은 말하지 않는 수많은 거짓 스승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사람의 소리가 아닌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건히 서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할 때 배교의 물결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함은 공포가 아니라 그분을 향한 지극한 사랑과 존중입니다. 이 경외함이야말로 우리를 끝까지 붙들어줄 유일한 안전장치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하는 이 거룩한 사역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하고 소식을 전하는 것은 단순히 콘텐츠를 나누는 것이 아니라 잠든 영혼을 깨우는 복음의 나팔 소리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과 가정에 풍성한 평강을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한 가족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깊은 말씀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늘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